오늘의 묵상 한 장은 잠언 이십삼 장입니다. 오늘도 생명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천국을 실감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 잠언 이십삼 장 이 내용은 크게 세 단락으로 어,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예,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이 내용은 바로 예, 음식에 대한 교훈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예, 음식을 어, 누구와 먹는가, 그리고 또 음식을 먹을 때 예, 주의할 내용들이 어떤 것인가, 그리고 예, 그런 음식을 통해서 꼭 필요한 교훈들을 예, 말씀을 하고 있다면, 이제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바로 자녀 교육에 대한 지혜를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어떻게 훈계하고 교훈해야 할 그런 훈계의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예, 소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십이 절부터 마지막 예, 삼, 예, 삼십오 절까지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바로 이제 금해야 할 내용과 또 예, 권장해야 할 그런 예, 내용이 소개되고 있는데, 특히 두 가지 내용을 어, 중심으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효도에 대한 내용이고, 또 하나는 이제 금기해야 할 사항, 음료와 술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이십사 절, 예, 먼저 일 절 내용을 보면은 십일 절까지의 핵심 키워드가 바로 일 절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내가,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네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 생각하며. 지금 예, 여기에 잠언 기자는 음식을 먹게 되는데 그 음식을 생각하지 말고 그 앞에 있는 지금 음식을 먹는 자가 누구인가를 생각하고 음식을 먹어라 하는 내용입니다. 왜? 초청자의 의도가 무엇이고, 그리고 이제 주의 깊게 분별하지 않게 되어지면은 큰 낭패를 당하기 때문에 이제 음식을 먹게 되면은 예, 주의할 그런 어떤 내용을 좀 더 구체적으로 이어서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이 절 보시겠습니다. 이 절, 네가 만일 음식을 탐하는 자가 되면 네 목에 칼을 둘지어다. 그러니까 목에 칼을 둔다 그러면은 결국 죽을 각오를 하고 음식을 먹어야 된다 하는 내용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음식 먹는 자리에 이제는 누구와 먹느냐에 따라서 살고 죽고가 결정이 되어져요. 우린 잘 알겠지만 예, 선악과를 먹는 아담과 하와는 예, 결국에 죽음의 자리에 임했고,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내용을 통해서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는 예수님과 함께 만찬을 통해서 잃어버렸던 사명을 되찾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먹을 때 특히 탐하는 자는 아예 목숨 걸고 이제 음식을 먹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것을 삼 절에 조금 더 절제하고 신중해서 먹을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자, 그의 맛있는 음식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무슨 음식이라는 거예요? 속이는 음식이라는 거예요. 지금 앞에 있는 그 관원, 그러면은 그 관원은 지도자에 해당이 되어집니다. 예, 권력 있는 자를 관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 자는 이미 권모술수에 능한 자요, 그리고 악의적인 눈을 가졌다라고 육 절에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낮고 천한 자를 초청해서 음식을 함께 하자고 권유할 때는 뭔가 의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속이는 음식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왜 그러면은 그런 자와 음식을 먹을, 어, 먹는데 참여하게 되어지는가? 자, 사 절에 그, 어, 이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 애쓰지 말고 내 지혜, 내 사사로운 지혜를 보일지어다. 그러면 결국 아, 관원과 음식하는 그런 자리에 있으면 나도 뭔가가 되겠다. 그러니까 결국 사사로운 지혜, 다른 말로 본다면 부하려고 하는 그런 욕망을 가진 그런 어떤 지혜, 결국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한 목적이 그도 있고, 그리고 또 그를 이용해서 어 뭔가 악한 꾀를 이렇게 부리고자 하는 관원의 의지와 맞물려서 식사 자리가 이루어진다라는 정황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 절 보세요. 얼마나 물질이 덧없는가 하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는데, 어찌하여 허무한 것에 주목하느냐? 왜 물질을 허무하다고 하느냐? 오 절 하반절에 보니까 재물은 뭐가 있다는 겁니까? 날개가 있다는 거예요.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간다는 거예요. 있는 듯 하나 잡힌 듯 하나 신속히 멀어져가는 그런 재물의 덧없음을 독수리에 지금 비교하고 있어요. 허무하다는 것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자 되기 위해서 힘쓰면 그런 관원들의 그런 어떤 음식을 먹는 그런 자리에 이용되기도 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음식 먹는 그 자리의 마음을 한번 보게 되면은 칠 절에 자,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의인도 그러한즉 그가 네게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 마음은 너와 함께 하지 않는다 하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겉으로는 아주 환대하고 겉으로는 상대방에게 뭔가 줄 듯 하나 실제 마음은 다른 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음식을 먹고 난 상태 팔 절에 이렇게 표현해. 내가 조금을 먹은 것도 토하여내겠고 아름다운 말도 헛된 것으로 돌아간다. 이렇게 지금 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관원이 식사하고자 하는 그 이유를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죠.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며 그리고 외로운 어, 자식의 밭을 침범하지 말지어다. 그러면 결국에 관원의 의도는 어디가 있습니까? 옛 지계석을 옮기는데 당신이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의도가 다분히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그 지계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어 이제 하나의 소유가 되는 것을 예, 침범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권리를 완전히 남용하는 거 아닐까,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자는 어떤 자냐? 외로운 자식이다. 외로운 자식은 다른 말로 고아예요. 사회적인 약자입니다. 힘이 없는 자입니다. 그런 자를 이제 하나의 큰 예, 권리, 권세를 가지고 옮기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는데 자기 손으로 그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이제 음식에 초청해서 지혜 없는 자, 미련한 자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고자 함이 지금 예, 소개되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일시적으로 그 권세와 그러한 여러 가지 음모를 통해서 빼앗을 수 있으나, 자, 십일 절 내용을 보면은 그러한 연약한 자, 사회적인 약자의 구속자는 누가가 되어지는 거예요? 바로 예, 우리 친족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해 주시고 계시다. 그러니 그분은 얼마나 강하냐. 그래서 너를 대하시고 그 악한 예, 그런 자의 품는 원한을 반드시 갚아주실 분은 바로 우리 주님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약점, 음식을 탐하는 그런 자가 음식을 통해서 악한 자에게 이렇게 예, 이렇게 지혜 없이 쓰임받는 그런 내용을 경계할 것을 오늘 잠언 기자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기 위해서 두 번째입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자녀 교육이 필요해요. 그래서 부모는 자녀에게 교육을 진행하되 십이 절, 십삼 절 핵심 키워드는 훈계입니다. 그래서 잠언서 일 장 팔 절 내용을 통해서도 살펴봤지만 가정에는 아버지의 자리가 있고 어머니의 자리가 있고 그리고 또 자녀의 이런 어떤 자리가 있음을 말씀하고 있어요. 아버지는 훈계를, 어머니는 토라, 법을 전수하는 거예요. 자녀들은 듣는 그런 어떤 내용이죠. 그러면 여기서 훈계라고 하는 이 내용은 부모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소유하고 삶 속에 그대로 적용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에서 벗어난 거에 대한 훈계입니다. 그래서 이 훈계는 상당히 폭이 넓은 단어가 되었죠. 때로는 격려하는 것도 훈계가 되어지고 때로는 책망하는 것도 훈계가 되어져요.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역할이 훈계다 그 말이죠. 그래서 십이 절 내용을 보면은 훈계, 훈계를 작심해라. 예, 그리고 어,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라. 지금 이 말씀을 예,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훈계를 할 때 자녀들은 예, 순종할 것에 대한 예, 예, 촉구를 하고 있는 내용이죠. 자, 그러면서 십삼 절 내용을 통해서 봅니다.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부정의 부정은 긍정이죠. 그러니까 반드시 아이를 훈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말로 말씀에서 벗어났으면 말씀으로 돌이켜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그 길을 걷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이 원하는 길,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로 돌이켜라. 훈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훈계를 하지 않, 어, 훈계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때는 부득이하게 채찍을 이제 대서라도 이제 훈계하라는 거예요. 채찍은 그를 때릴지라도 죽는다는 겁니까? 죽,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죽지 않는. 그러니까 훈계의 하나의 방법이 뭐예요? 채찍의 방법을 들을 수 있어요. 또 이걸 악용해서 때리는 것을 목적으로 삼는 것은 그 지혜로운 방법은 아니에요. 부득이한 경우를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채찍의 효과는 어떻게 나타나냐? 십사 절 내용을 보니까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영혼을 어디에서 구원한다는 거예요? 예, 스올에서 구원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말로든 아니면은 예, 이러한 채찍을 통해서든지 지금 예, 오늘 잠언 기자가 말씀하고 있는 내용은 벗어난, 말씀에서 벗어난 길에서 돌이킬 것을 훈계해야 된다는 사실을 계속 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 자녀들에게 그러면 어떻게 훈계를 해야 될 것인가 하는 큰 세 가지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십오 절 내용을 통해서 어, 보면 내 아들아, 만일 네 마음이 지혜로우면 나 곧 내 마음이 즐겁고. 그러니까 부모의 마음은 가장 먼저 자녀가 지혜로운 자녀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사실을 훈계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는요, 날마다 이제 갈림길에 매번 판단해야 돼요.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이제 많은 문제들이 산적합니다. 그랬을 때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내용은 뭐가 되어지는 거예요? 지혜로운 거예요. 그래서 자녀에게 훈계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의 첫 번째는 바로 지혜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 지혜의 근본은 뭐가 됩니까? 예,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는 그 지혜를 통해서 세상에 여러 가지 큰 문제, 많고 많은 그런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할 것에 대한 내용을 계속해서 가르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 만일 네 입술이 정직을 말하면 내 속이 유쾌하리라. 부모의 바람에는 자녀들이 어떻게 돼요? 정직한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정직이다라고 하는 이 내용은 하나님을 예, 떠난 정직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살펴보면은 나 자신을 알게 되어지고, 그리고 어, 그리고 이제는 말씀에서 떠난 상태 이런 모든 내용들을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 부모의 두 번째 내용은 예, 정직을 지금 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세 번째 내용은 본질적인 내용입니다. 항상 뭐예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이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 이제 죄인이 형통하는 것을 이제 예, 비교해 보면은 내가 이렇게 정직을 어, 나 혼자 정직해서 되는 건가 하는 회의를 품을 수 있잖아요. 그러나 죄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말고, 죄인이 잘 되는 것을 비교하지 말고, 죄인이 잘 되는 것을 시샘하지 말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라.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자녀들에게 잘 전수하지 않으면 이제는 이런 악한 자의 형통에 이렇게 낙심하게 되어지고 또 비유를 통해서 이제 시샘하는 그런 어떤 자가 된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 바로 지혜와 정직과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 이 내용을 꾸준히 자녀들에게 훈계를 통해서 가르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런 부모의 이제 교육을 받고 자라난 자녀들은 어떻게 되어지는가? 십팔 절 이 내용이 바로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내용 두 가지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어, 이렇게 얘기해요. 정녕히 네 장래가 있겠고 그리고 네 소망이 끊어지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이제 지혜롭고 정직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을 가진 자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내용이에요. 바로 바로 그 미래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장래와 그리고 소망, 이 내용은 반드시 우리 하나님께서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약속하신 내용은 반드시 이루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고 그 약속한 내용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이루어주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다윗에게 약속하신 내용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언약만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만이 뭐예요? 우리의 예, 바로 소망이 되어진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크게 세 가지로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십구 절, 내 아들아, 그러니 너는 훈계를 들어야 되지 않겠느냐. 일 번 훈계를 듣고, 그리고 이 번 부모의 훈계를 듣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을 부모님은 삶 속에 그대로 적용해서 이제는 경험된 그런 축적된 지혜를 주고 거기에다가 사랑을 더하여 자녀들에게 주기 때문에 반드시 너는 부모의 훈계를 듣게 되면 지혜를 얻게 되어진다. 세 번째, 그래서 내 마음을 어디로 인도하는 거예요? 예, 정도, 예, 바른 길, 예, 하나님께서 이제 원하시는 길, 그 길로 예, 바로 그 지혜가 너를 이끌어 갈시다, 갈 것이다. 그래서 들어라, 지혜를 얻어라, 그리고 마음으로 이제 바른 길로 이 인도할 것이다 하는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이제 예, 문제점 두 가지 예, 내용을 말씀하고 있죠. 술을 즐겨하는 자, 고기를 탐하는 자, 이것은 방탕한 자들과 교제를 금하는 겁니다. 그리고 술 취하고 탐식하는 자는 가난해지고 잠자기를 즐기는 자는 헤어진다. 바로 아, 이제 누구를 사귀느냐에 따라서 그대로 닮아가는 것을 지금 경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것은 부모가 자녀들에게 어떻게 무슨 내용을 가지고 훈계할 것인가, 그 결과가 어떻게 진행이 되어질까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면, 마지막 세 번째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이십이 절부터 이제 삼십오 절까지 이 내용은 그 말씀을 전해주는 그런 어떤 부모님에 대해서 자녀들은 어떻게 반응을 해야 될 것인가 하는 효도 문제와 그리고 경계해야 할 두 가지 내용을 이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첫 번째, 예, 이십이 절 내용을 보면은 너 낳은 아비를 뭐 해라는 거예요? 청종해라. 그러니까 아버지의 말을 귀 기울이라는 거예요. 어머니를 경히 여겨서는 안 된다. 자, 그러면서 이제 진리를 사고서 팔지 말고 지어 훈계 명철도 똑같이 그러라는 거예요. 지금 부모님을 통해서 이제 받은 그 지혜, 훈계, 그리고 그를 통해서 얻은 그런 어떤 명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인되는 것이고, 그리고 생활 속에서 실천되어서 이제 습득, 체득되어지는 그런 어떤 진리의 말씀이기 때문에 귀 기울여서 드려야 된다 하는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부모의 그 내용은 이제 결국 이십사 절 의인, 의인의 아버지, 그러니까 벌써 의인이 되어지는 거고, 또 여기서 의인이라고 하는 것을 뒤에 뭐라고 표현하면 지혜로운 자식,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 교육 효과가 이제는 예, 적용이 되어져서 버젓이 이제 예, 의인으로 그리고 지혜로운 자식으로 살아갈 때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 얼마나 기쁨이 되어지는가, 이것이 바로 진정한 효도다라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첫 번째 청종할 것, 그리고 두 번째 그 청종된 내용으로 살아갈 것. 근데 가장 적극적으로 효도하는 방법을 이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그리고 너 낳은 어미를 뭐해라? 기쁘게 해라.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십육 절 어떻게 되느냐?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예, 부모님이 말씀을 어떻게 삶 속에 적용하면서 걸어왔던가 하는 내용들을 눈여겨보라는 거예요. 온 마음을 내게 다 주라는 거예요. 자, 이것이 이제 부모가 자녀에게 지금 어, 이렇게 효도하는 예, 그런 자녀들에 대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부모님의 말씀을 집중하고 부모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그리고 부모님을 존경할 자로 여겨서 그대로 부모님이 살아온 내용들을 그대로 따라가기 원하는 그런 어떤 자라면은 이제는 인생에서 만나는 큰 암초 두 가지가 있어요. 특히 젊은이에게 예, 이렇게 경계할 두 가지 내용은 크게 바로 음녀와 술 문제가 이제 극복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자, 십칠 절, 이십칠 절 내용을 보면은 음녀 깊은 구렁 같다는 거예요. 이방 여인 아주 함정 같은 거예요. 한번 빠지게 되면은 나올 수가 없다 하는 내용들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강도같이 적극적으로 예, 이렇게 예, 매복해서 어떻게든지 이제는 부모님의 말씀에 떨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는 그런 어떤 내용으로 계속해서 유혹하고 미혹하는 그런 어떤 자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음, 예, 음녀 그리고 이방 여인 이런 성적인 이런 내용은 처음에는 아주 이렇게 예, 예, 달콤한 유혹으로 어, 접어들지만 그 이후의 내용을 통해서 보면 얼마나 처절한가, 바로 구렁, 함정 이런 어떤 내용으로 지금 묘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음녀와 반드시 떨어지지 않는 내용이 뭡니까? 술 문제예요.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는 그런 어떤 내용에는 예, 크게 예, 두 가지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져요. 그것은 하나는 어떤 내용입니까? 이제 호세아서 사 장 십일 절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두 가지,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의 길로 가는 두 가지는 바로 음녀와 또 하나는 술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먼저는 이제 에, 이 바알신을 이제 우상으로 섬길 때 초청을 받잖아요. 그러면 먼저 바알신에게 제사를 하고 그 다음에 연이어서 술을 먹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완전히 이제 예, 문란한 성행위가 이루어지는 것이 이방 문화의 특징이에요. 한번 그 맛을 보게 되어진다.
떠날, 예, 거기에 빠져들지 않을 자가 없, 없을 만큼 아주 강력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술과 음료는 부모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아주 강력한 핵심 두 가지 내용이 되어지는데, 그러면은 이제 질문 형태로 얘기를 합니다. 이십구 절 보세요. 묻습니다. 자, 뭐라고 묻습니까? 재앙이 누게 있느냐, 근심이 누게 있느냐, 분쟁이 누게 있느냐, 원망이 누게 있느냐, 까닭없는 상처가 누게 있느냐, 붉은 눈이, 누게, 눈이 있느냐 묻고 답은 뭐라고 그랬어요? 삼십 절, 술에 잠긴 자에게 있고 혼합한 술을 구하러 다니는 자에게 있다. 술을 먹게 되어지면은 재앙과 근심과 분쟁과 원망과 까닭없는 그런, 예, 상처와 그리고 붉은 눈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강력하냐면 삼십일 절 내용을 보니까 자, 시각적으로 잔에서 번쩍거립니다. 그리고 미각적으로는 그 술이 얼마나 순하게 넘어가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결과는 뱀같이 물고 삼십이 절 독사같이 쏘게 되어지는 거예요. 나타나는 상태는 크게 세 가지. 첫 번째는 눈에는 어떤 것이 보여져요? 헛것이 보여져요. 그리고 삼십사 절 내용을 보면은 이제 예, 마음은 어떻게 됩니까? 삼십삼 절 하반절과 사십사 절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아예 예, 아주 몽롱해서 예, 망령된 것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 보면은 몸은 어떻게 되어지는 겁니까? 아예 감각이 없어요. 때려도 아프지 않고 상하에도 감각이 없다. 그런데 이 내용은 왜 그렇습니까? 가면 갈수록 깨어나면은 다시 술을 찾는다. 이미 아예 그냥 술의 임박인 거예요. 완전히 술 중독이 된 거예요. 헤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바로 예, 이 내용이 크게 젊은 사람이든 아니면은 어떤 사람이든지 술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예, 이런 음료의 유혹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말을 청종하라고 계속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잠언 예, 이십삼 장 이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음식 문제와 그리고 자녀 교육 문제와 그리고 이제 경계해야 할 그런 어떤 두 가지 지혜를 통해서 이렇게 살펴보았을 때 핵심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끝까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이제 부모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런 신앙을 잘 가르치고 잘 배웠을 때 이런 세상에 있는 예, 악한 자의 유혹에서도 벗어날 수도 있고 음료로서부터 벗어날 수 있고 술에서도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날마다 근거해서 잘 이제 달라붙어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 세상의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과 미혹과 유혹 속에서 극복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도 대로를 걸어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탐심이 있게 되어지면은 그 탐심을 가지고 악한 것에 이제 쓰임받을 환경이 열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이제 예, 여자에게 약하게 되어지면은 그게 걸림돌이 되어지고 술에 빠지게 되어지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살펴보면서 정말로 어릴 때부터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삶 속에 적용하는 부모님으로부터 훈계와 그리고 교육을 받고 끝까지 그 말씀에 창념되었을 때 이제는 탐심을 극복할 수 있고 이제 여자와 술을 극복할 수 있는 강력한 지혜가 되어진, 생겨나게 되어진다는 사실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이야말로 모든 유혹과 위험에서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셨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인생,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그 정도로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이렇게 달려가는 그런 아버지 지혜로운 자가 되어 끝까지 주님께 영광 돌리며 허락하신 분복단 다 받아 누릴 뿐만 아니라 이제 예, 예, 부모님께 효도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자녀, 자들 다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